지금은 자정이 가까워 오는데요. 참 감사하다. 이 살아있음이 설렌다. 이런 느낌이 들어서 핸드폰을 열었습니다. 이 느낌을 같이 나누고 싶고, 행여 마음이 아파 잠 못 주무시는 분이라도 계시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고민거리로 자리하고 있다면 지금 이 시간 나누는 이 진리, 사실, 삶의 여운으로 치유되면 좋겠다. 기운을 얻으셨으면 좋겠다. 또 문제도 해결됐으면 좋겠다. 그런 마음으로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. 많은 방식들이 있죠. 그 방식들을 사실에 근거해서 여러 각도로 말씀을 드리기는 했지만 오늘은 핵심적인 몇 마디만 말씀을 좀 나누고 싶은 게요. 정말 사람은 사람 자체로 괜찮아요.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있는 본래 모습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. 이건 어떤 미사여구가 아니거든요. 거기에는 또한 행동의 실수, 어떤 비교에서 오는 열등함, 사회적으로 들이대고 있는 가치 기준 이런 거 아니거든요. 그냥이요. 뭐 좀 더 적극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실수해도 잘못해도 빈둥거려도 화를 내도 우울해도 사람으로서의 가치는 변함이 없습니다. 이게 굉장히 낯설어요. 왜냐하면 삶에서 못마땅한 것들이 많거든요. 내 모습 중에서도 그렇고 다른 사람의 모습 중에서도 계속 거슬리는 것들이 있잖아요. 그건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형성된 선입견이기도 하고 또 좀 더 바닥으로 보면 제대로 잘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기도 하죠. 그랬거나 저랬거나 간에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어여쁘고 아름답고 훌륭하고 아는 것을 살고 관심 가지는 것을 스스로 펼쳐내고 언제나 잘 하려고 하는 그러한 존재입니다. 그래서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내 행동 여부를 막론하고 그 어떤 판단 기준을 막론하고 사람이다. 그대로 괜찮다. 스스로가 느껴지는 대로 관심을 가지고 필요에 따라 움직이며 사는 그러한 존재다. 라는 이 절대적인 사실, 이것이 참된 행복과 나날이 갈수록 풍요로움과 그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진짜 의미를 알아가는, 그래서 성경책이 문자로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삶으로 인도하는 가장 핵심적인 진리입니다. 빛입니다. 그래서 이 밤에 많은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꼭 이 말씀만 드리고 싶네요. 지금 외로우셔도 그대로 괜찮습니다. 지금 열등감 때문에, 찌질함 때문에, 부족함 때문에 너무너무 스스로가 초라해 보여도 존귀한 그 가치는 변함이 없습니다. 너무 힘들어 지쳐 죽고 싶다 그런 느낌이 느껴져도 그대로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. 이것이 얼마나 사실인지 우리의 감정을 넘어 우리의 생각을 넘어 언제나 찬란하게 빛나고 있는 그 태양이 행여 오늘 밤 많이 힘드시다면 이 사실이 여러분의 마음에, 영혼에, 몸에 스며들고 비춰져서 치유와 회복이 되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당신은 있는 그대로 충분합니다. 사랑합니다.